온보딩 계획 수립. 온보딩 가이드의 다섯 번째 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장에서는 효과적인 온보딩 계획을 수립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온보딩 계획은 성공적인 온보딩 프로세스의 필수적인 부분이며 프로세스를 더욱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온보딩 계획의 필요성, 온보딩 계획의 요소, 온보딩 프로세스를 지원하기 위한 문서 작성 방법을 탐색하고 설명합니다. 이 장을 마치면 조직의 개별 요구 사항에 맞게 맞춤화된 온보딩 계획을 작성하는 방법을 더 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온보딩 프로세스를 간소화하고 모두를 위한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온보딩 계획을 세우세요. 온보딩 계획 수립. 온보딩 계획은 신입사원을 조직에 성공적으로 데려오는 데 필요한 단계를 간략하게 설명하는 중요한 문서입니다. 조직의 목표, 팀 구성원의 역할과 책임, 온보딩 프로세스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일정을 고려합니다. 여기에서는 온보딩 계획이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합니다. 온보딩 계획이란 무엇입니까? 온보딩 계획은 신규 채용이 조직으로 성공적으로 전환되도록 보장하는 문서입니다. 조직의 신규 채용을 소개하는 프로세스를 간략하게 설명하고 작업 및 역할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며 중단을 최소화하면서 원활한 전환을 보장합니다. 계획은 조직의 특정 요구사항에 맞게 조정되어야 하며 조직의 변화에 따라 적응할 수 있을 만큼 유연해야 합니다. 온보딩 계획의 중요성. 신입사원을 조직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하려면 온보딩 계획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모든 사람이 자신의 역할을 이해하고 온보딩 프로세스가 효율적이고 시기적절하게 완료되도록 보장합니다. 온보딩 계획은 신입사원과 조직 사이에 강력한 신뢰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며 신입사원이 생산적인 팀 구성원이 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을 세우는 방법. 온보딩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신입사원과 조직에 대한 모든 관련 정보를 수집한 다음 온보딩 프로세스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단계를 간략하게 설명하는 문서를 작성하는 간단한 프로세스입니다. 먼저 신입사원을 조직에 소개하기 위해 취해야 할 단계를 파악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온보딩 프로세스에서 각 팀 구성원이 맡게 될 역할과 소요 시간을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보딩 프로세스를 완료하기 위한 타임라인을 만들고 온보딩 프로세스를 지원하는 데 필요한 문서를 만들어야 합니다. 온보딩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성공적인 온보딩 프로세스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는 신입사원이 조직에 적절하게 소개되고 각 팀원이 프로세스에서 자신의 역할을 알고 있으며 온보딩 프로세스가 효율적이고 시기적절하게 완료되도록 보장합니다. 시간을 내어 효과적인 온보딩 계획을 수립함으로써 신입사원이 최대한 빨리 생산적인 팀 구성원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의 필요성 이해. 온보딩은 모든 비즈니스 성공의 중요한 부분이며 이를 올바르게 수행하려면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온보딩 계획은 모든 팀 구성원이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이해하고 이를 완료하는 방법을 알도록 함으로써 기업이 목표를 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식별하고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들은 온보딩 프로세스의 각 단계에 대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는 데 유용한 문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을 세우는 것의 이점은 다양합니다. 계획을 세우면 온보딩 프로세스가 철저하고 일관되게 진행되고 모든 팀 구성원이 자신이 수행해야 할 작업을 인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온보딩 프로그램의 성공을 측정하는 방법을 제공하므로 리더는 프로그램이 목표를 달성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보딩 계획을 세우면 프로세스를 간소화하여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의 필요성을 이해하는 데 있어 중요한 부분은 온보딩에 대한 구조화된 접근 방식의 중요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세심하게 계획된 계획을 따르면 기업은 온보딩 프로세스에서 필요한 모든 단계를 수행하고 팀원이 필요한 정보를 올바른 순서로 얻을 수 있도록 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는 온보딩 경험을 최대한 원활하게 하고 혼란이나 오해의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온보딩 계획은 기업의 성공을 보다 쉽게 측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온보딩 프로세스 전반의 진행 상황을 추적함으로써 기업은 개선할 수 있는 영역을 식별하고 프로세스가 최대한 효율적으로 실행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공적인 팀을 구성하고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온보딩 계획을 세우는 것은 모든 비즈니스 성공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이는 온보딩 프로세스가 철저하고 일관되게 진행되고 팀 구성원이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이해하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성공을 측정하고 온보딩 프로세스를 최적화하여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도 제공합니다. 온보딩 계획을 마련하면 기업은 팀이 온보딩 프로세스를 최대한 활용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의 요소 이해. 성공적인 온보딩 계획을 세우려면 프로세스와 관련된 단계, 역할, 책임 및 이정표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 온보딩 프로세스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단계를 식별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각 팀 구성원이 담당하는 내용과 역할이 어떻게 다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온보딩 프로세스가 제대로 진행되도록 하기 위해 달성해야 하는 주요 이정표를 간략하게 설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온보딩 계획의 범위는 관련된 각 팀 구성원의 역할을 고려하여 결정되어야 합니다. 각 개인이 온보딩 프로세스의 성공에 어떻게 기여할 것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범위가 설정되면 각 팀 구성원의 역할과 책임을 정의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누가 무엇을 책임지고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을 세울 때 프로세스의 목표와 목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목표를 작성하고 추적할 수 있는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성공적인 온보딩 계획의 필수 구성 요소입니다. 이러한 목표와 목표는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해야 합니다. 또한 온보딩 프로세스의 일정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정은 온보딩 프로세스의 기간과 일정이 온보딩 계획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진행 상황을 추적할 수 있도록 온보딩 프로세스의 각 단계에 대한 명확한 이정표를 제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보딩 프로세스를 지원하려면 문서가 필요합니다. 템플릿이나 체크리스트를 사용하여 온보딩을 순조롭게 진행하고 필요한 모든 단계가 수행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서에는 팀 구성원이 자신의 역할, 책임 및 목표를 이해할 수 있는 관련 정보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또한 온보딩 프로세스를 추적하고 기록하는 방법과 정보를 저장하고 공유하는 방법을 간략히 설명해야 합니다. 개발 명확한 온보딩 목표. 새로운 팀을 합류시킬 때 명확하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갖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미리 설명하지 않으면 온보딩 프로세스가 새로운 팀 구성원에게 부담스럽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목표를 정의하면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온보딩 프로그램의 효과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을 위한 효과적인 목표를 작성할 때 측정 가능한 결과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목표를 정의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목표에는 진행 상황을 평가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측정 가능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이러한 목표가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온보딩을 위해 설정된 목표가 달성하기 너무 어렵거나 불가능하면 팀은 좌절감을 느끼고 온보딩 프로세스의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각 목표에 대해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 수행해야 하는 특정 단계를 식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작업을 단계로 나누어 진행 상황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온보딩 프로세스가 적시에 완료되도록 각 작업을 특정 팀 구성원에게 할당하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 팀의 역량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가 너무 야심적이면 팀이 압도당하여 허용되는 시간 내에 온보딩 프로세스를 완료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반면 목표가 너무 쉽다면 팀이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동기가 거의 없습니다. 성공이 어떤 모습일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임라인을 설정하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면 온보딩 프로세스를 최대한 효과적으로 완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확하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면 팀이 공통 목표를 향해 노력하고 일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을 위한 명확한 목표를 개발함으로써 팀이 성공하는 데 필요한 도구와 구조를 제공하게 됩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정의하면 팀의 집중력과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궁극적으로 성공적인 온보딩 프로세스로 이어집니다. 온보딩 일정 파악. 모든 비즈니스에서 신입사원을 온보딩하는 것은 팀 성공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고용주와 직원 모두에게 성공적인 경험을 보장하려면 온보딩 일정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프로세스를 순조롭게 진행하고 목표 달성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온보딩 기간을 결정할 때 회사와 신규 채용자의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복잡한 책임을 맡은 사람이나 전문 기술을 보유한 사람에게는 더 긴 온보딩 타임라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책임이 적거나 비즈니스를 더 잘 이해하는 사람에게는 더 짧은 일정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온보딩 일정은 온보딩 계획에 미치는 영향도 고려해야 합니다. 성공적인 온보딩을 위해 필요한 모든 단계를 수행할 수 있는 타임라인을 설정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교육, 기술 설정 및 오리엔테이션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정이 성공적이도록 하려면 온보딩 프로세스의 각 단계에 대한 일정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프로세스를 체계적으로 유지하고 모든 내용을 다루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실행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고 추적할 수 있어 프로세스가 성공적인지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타임라인은 예상치 못한 사건에 대한 유연성을 제공해야 합니다. 온보딩 프로세스 중에 예상치 못한 작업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타임라인에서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모든 것이 적시에 처리되고 온보딩 프로세스가 서두르지 않도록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온보딩을 위한 타임라인을 만드는 것은 이 프로세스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를 통해 목표를 설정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온보딩이 성공할 수 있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타임라인의 영향을 이해하고 타임라인을 적절하게 생성함으로써 기업은 온보딩 프로세스의 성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온보딩 프로세스를 지원하기 위한 문서 작성. 성공적인 온보딩 프로세스를 위해서는 올바른 문서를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직원 온보딩과 관련하여 올바른 문서를 보유하면 원활한 전환을 보장하고 최대 생산성을 달성하는 시간을 가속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온보딩을 위한 가장 중요한 문서는 온보딩 계획입니다. 이 문서에서는 온보딩 프로세스를 완료하는 데 필요한 단계를 간략하게 설명하고 온보딩 여정 전반에 걸쳐 모든 사람이 동일한 페이지에 있도록 보장합니다. 기타 필수 문서에는 역할과 책임, 주요 이정표, 목표, 타임라인, 온보딩 문서를 저장하고 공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문서를 자세히 설명하는 문서가 포함됩니다. 온보딩을 위한 문서를 작성할 때 포함해야 할 특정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온보딩 프로세스를 정의하고 역할과 책임을 식별하고 주요 이정표를 설명하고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온보딩 프로세스가 제대로 진행되도록 일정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의 경우 포괄적인 온보딩 계획을 수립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템플릿이나 체크리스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템플릿이나 체크리스트를 사용하여 기업은 필요한 모든 단계가 수행되었으며 누락된 부분이 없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템플릿과 체크리스트는 모든 역할과 책임이 명시되어 있고 모든 사람이 온보딩 프로세스 전반에 걸쳐 수행해야 할 작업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서류 작업이 완료되면 모든 서류를 중앙 집중식 위치에 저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디지털 폴더나 인트라넷 포털일 수 있습니다. 모든 문서를 한 곳에 저장하면 누구나 빠르고 쉽게 문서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보딩 프로세스에 관련된 모든 사람이 필요한 문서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모든 문서를 공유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온보딩 프로세스를 위해서는 올바른 문서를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템플릿이나 체크리스트를 활용하고 역할과 책임을 정의하고 문서를 하나의 중앙 위치에 저장함으로써 기업은 온보딩 프로세스가 원활하고 성공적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약.
효과적인 온보딩 계획 수립. 이 장에서는 직원을 조직에 성공적으로 통합하는 데 필수적인 효과적인 온보딩 계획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온보딩 계획의 필요성, 온보딩 계획의 요소를 설명하고 온보딩 프로세스에 대한 명확한 목표와 일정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포괄적인 온보딩 계획을 수립함으로써 조직은 신입 직원의 원활한 전환을 보장하고 새로운 역할에서 성공하는 데 필요한 리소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온보딩 실수 방지. 많은 사람들이 온보딩 계획이 정적이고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온보딩 계획이 효과적이려면 유연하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는 일반적인 오해입니다. 온보딩 계획은 정기적으로 평가되고 변화하는 요구사항에 맞게 조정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온보딩 프로세스가 시대에 뒤떨어지고 비효율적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또 다른 실수는 온보딩 목표를 정확하게 정의하지 않는 것입니다. 온보딩이 성공하려면 명확하게 정의된 목표가 있어야 합니다. 목표를 적절하게 식별하지 못하면 온보딩 프로세스의 방향이 부족하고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온보딩 계획에 대한 지원 문서 개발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온보딩 계획의 성공을 위해서는 잘 구조화된 문서를 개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온보딩 프로세스가 빠르게 혼란스러워지고 집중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온보딩 계획의 일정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일정이 현실적이고 달성 가능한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정이 너무 빡빡한 경우 온보딩 프로세스가 제때 완료되지 않아 원하는 결과를 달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일정이 너무 유연하면 온보딩 프로세스가 끝없이 지연되어 실제로 완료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온보딩 계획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려면 이러한 일반적인 실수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보딩 계획은 최신 상태로 유지되어야 하고 목표는 명확하게 정의되어야 하며 문서화는 철저해야 하며 일정은 합리적이어야 합니다. 다음 단계를 수행하면 온보딩 계획이 효과적이도록 하고 팀의 성공을 이끌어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